네, 먼저 조성명 강남구청장님하고요. 양치승 참고인 한 번만 더 앞으로 나와 주십시오. 먼저 양치승 참고인님 먼저 앞서 뭐 다른 이야기 다 나왔으니까 짧게 짧게 맞추겠습니다.
네네. 네.
아까 이 관이 이제 이런 고지를 안 함으로 인해서 사기도 가능하겠다라는 생각을 하셨다 했지 않습니까?
네네, 맞습니다.
이 지점에 대해서 하나 여쭤봐야 될 게 임차인의 권리가 소멸되는 사항이다라는 걸 명시가 안 되었고 듣지도 못했다라는 거죠.
네, 맞습니다.
네, 자, 감사합니다. 조성명 증인. 방금 양치승 참고인이 말씀하셨는데 이 지점에 대해서 행정이 실패한 사례라고 저는 봅니다. 이 부분에 대해 강남구청 내부에서 뭐 감사라든지 자체 조사한 거 있으십니까? 없으시죠?
아니, 그 당시 실태 파악을 했습니다.
실태 파악만 하시고 징계나 이런 거는 전혀 고려도 안 하고 계시죠?
아니, 그게 20년 전에 일어난 일이기 때문에.
네, 안 하고 계신 걸로 해서 네, 들어가시죠. 네, 좋습니다. 시장님, 이 지점은 서울시에서 나서가지고 전체적으로 조사를 한번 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치구별로 이 지점에 대해서 조사를 하시고요. 양치승 참고인께서 유명인이시지 않습니까? 소위 말하는 인플루언서인데 그렇지 않았더라면 아마도 더 큰 피해, 이렇게 국정감사장까지 나올 수 있는 기회가 없었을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을 전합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참고인 마지막으로 이번 국정감사 때 여기저기 많이 나오셨는데 마지막 소회를 말씀해 주시고요.
네.
바로 그 직전에 오세훈 시장님께서도 이 전체적으로 파악을 한번 해주시죠. 자치구와 함께 협업을 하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그렇게 해주시겠습니까, 시장님?
네, 그렇게 하겠습니다.
네, 참고인님.
저는 이렇게 생각합니다. 표준 계약서 하나만 있으면, 그리고 기부채납이라는 게 기간이 있지 않습니까? 그게 계약서 자체에 그대로만 명시돼 있으면 사실 피해자가 이렇게 많이 생기지도 않습니다.
네,
그리고 그 민간업자의 재정 상태도 굉장히 중요합니다. 지금 보증금 하나를 받지 못해서 수많은 피해자가 생겼습니다.
잠시만요.
네네.
참고인님, 그래서 저희가 저희 의원실에서 법안을 발의한 게 있으니까 이 부분에 대해서 같이 힘 모아서 해주시기 바랍니다.
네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계속해서 말씀해 주시죠.
네. 앞으로의 피해자들이 절대 나오지 않았으면 좋겠고, 지금의 피해자들을 잘 구제해 주셔서 좀 더 공공기관이 운영하면 임차인들, 그냥 일반 국민들이 더 정말 믿고 맡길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인천 서구병 검단에서 모경종입니다. 우리 시장님, 안심이라는 표현 참 좋아하시죠?
네, 여기 많이 있습니다.
여기저기 브랜딩 하실 때도 많이 쓰시지 않습니까?
네. 네.
안심주택에 대해서 이야기 좀 드리겠습니다. 안심주택이 아니라 근심주택이 되어버렸고요. 아까 청년들을 여러 번 언급을 하시던데 청년들에게 정말 가슴에 대못을 박는 상황이 벌어진 거 잘 알고 계시죠?
지금 11월 달에는 선순위, 12월 달에는 전세 사기 해당되는 분들은 일단 현금으로 다 보상을 받으십니다.
그 지점을 제가 지적하려는 겁니다.
네.
네. 지금 다음 슬라이드 보시죠.
지금 다 청년 안심주택이라고 했는데 서울시가 이것에 대해서 대응하는 과정을 한번 지적해보고자 합니다. 안심하라고 했는데 의무도 권한도 뭐 아무것도 없다는 식으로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지금 보증보험 청년 안심주택 사업자는 애초에 민간 임대주택에 관한 특별법의 임대사업자니까 보증보험 가입 의무가 있고 서울시는 협약서에 따라서 보증보험 가입을 점검하고 만약에 불이행하면은 여기에서 협약을 해지하는 그런 제재하는 수단이 있었던 건 알고 계시죠?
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게 잘 작동이 안 된 거지 않습니까? 그런데 대책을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1차, 2차 대책을 내세우셨어요.
그렇습니다.
첫 번째 대책, PPT 다음 슬라이드. 네, 1차 대책을 내세우셨고 2차 대책을 좀 보죠. 2차 대책 첫 번째, 단 전세사기 특별법상 피해자로 인정받아야 한다. 아까 방금 시장님께서도 전세사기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안심주택 관련된 이 상황이 전세사기입니까? 기본적으로? 똑같다고 생각을 하십니까? 기본적으로 이거는 전세사기라고 볼 수도 있겠지만 전세사기라기보다는 어떤 사업이 실패했거나 어떤 사업자가 부도나 경영상의 이유로 한마디로 두 손 두 발 들어버리는 거 아닙니까? 어떻게 생각하세요, 시장님?
이 제도가 처음부터 설계될 때에, 디자인될 때에 소홀히 한 부분이 충분히 재력이 있는 사람들이 이 사업에 들어올 수 있도록 해야 되는데 그게 안 되니까 중간에 경기 상황이 나빠지고 경제가 내려앉게 되면 이런 피해들이 속출하게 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제가 그 지점 지적하는 겁니다. 근데 서울시 대책이 다시 한번 화면을 보시면, 그리고 시장도 말씀하셨을 때 전세사기 특별법 피해자로 인정을 받아야 서울시가 앞으로 같이 나서주고 있는 거 아닙니까?
법률적으로는 그럴 수밖에 없습니다.
아, 그러니까요. 그러니까 거기에 대해서 대책을 세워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리면서 서울시의 방법을 말씀드리는 겁니다. 다음 슬라이드. 피해자 같은 경우 우리 청년들은 이 이후에도 이 다음 슬라이드. 이렇게 많은 절차를 거쳐야 됩니다. 서울시가 안심하라고 했지 않습니까? 안심. 그 말은 방금 말씀하신 건 법적으로 전세사기 특별법 피해자 인정받아야 서울시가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런 것보다는 애초에 처음 시작에서부터 서울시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처음부터 끝까지 모든 과정을 다 책임져 주겠다 또는 함께하겠다라는 의지를 보여주는 브랜딩 아니었겠습니까? 이 지점에 대해서 끝까지 잘 되면 내 정책, 못 되면
네, 그런 정신으로 임하겠습니다.